부모님들이 많이 하시는 걱정은 힘이 없을까봐, 안 클까봐, 그래서 아플까봐를 가장 많이 걱정을 하시고요. 그래서 강요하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여보시다가 자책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혹은 지금 당장 먹지 않으니 다른 것들로 배를 채워주시고 고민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크면 먹겠지, 혹은 다른 것들로 줬으니 문제 없겠지라고 두고 보시다 보면은 우리 아이들은 점점 먹을 수 있는 음식 가짓수가 줄어들게 되고 특정 영양소는 섭취하지 못하게 되는 채로 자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아이들은 신체적인 문제, 더 나아가서는 사회적인 어려움을 경험할 수도 있어요. 처음 우리 아이들이 이유식을 먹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도 이제 순한 이유식을 3일 정도를 먹여보시고 지켜봐 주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알러지 반응이 없는지, 삼키는 데는 문제가 없는지, 변에는 문제가 없는지를 어머님이 지켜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아이들이 이제 자라오면서 친구들을 사귈 때에도 그 친구들을 탐색하고 같이 놀이를 통해서 나랑 맞는지 맞춰가는 작업을 하게 되죠. 모든 아이들에게는 낯선 것에 대한 공포 반응, 네오포비아가 존재합니다. 영유아기가 되어 우리 아이들이 처음 접하게 되는 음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food neophobia라고 부르거든요. 우리 아이들은 새로 접하는 음식들과 친해질 경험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음식이 무슨 재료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나와는 맞는지 탐색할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새로운 음식의 재료가 되는 것들을 미술이나 과학 수놀이, 동화, 요리로 풀어서 우리 아이에게 경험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저희의 영상에는 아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아이들의 사진이나 인형, 아이가 있다고 가정하에 엄마들이 출연하여서 상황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영상에 나왔던 돌발 상황들, 대화 방법, 놀이 포인트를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그 영상에서 봤던 것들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식습관 놀이 컨텐츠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아이와의 상호작용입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식습관 상담하면서 만나왔던 사례들을 모아서 다양한 방법들의 상호작용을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 영상이 조금 많이 길어졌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머님들의 영상을 보시면서 각각 어떤 상황들, 어떤 돌발 행동들에 대해서 어떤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지를 눈여겨봐 주시면 됩니다.
저희들의 컨텐츠는 영유아를 양육하시는 양육자님들, 혹은 아이와 재미있게 놀이를 진행하시고 싶으신 분들, 또는 우리 아이들에게 조금 자연 친화적인 그런 놀잇감들을 제공하시고 싶으신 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음식을 가려 먹거나 잘 먹지 않으려는 식습관을 가진 아이들에게 조금 도움을 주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보시면 정말 좋겠어요. 저희 맘수다방 컨텐츠는 지난 9년간 식습관 상담과 지도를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식습관 개선에 효과적이었던 내용들만 구성하였습니다. 출연하는 내 엄마들은 식습관을 지도하는 영양사이자 아이들을 양육하는 엄마로서 전문가의 견해와 엄마의 진짜 양육 현실에 맞는 조언을 해드릴 것입니다. 놀이는 아이들의 언어입니다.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놀이를 식습관과 연결해서 만든 식습관 놀이를 통해서 지난 9년 동안 수많은 아이들을 만나오고 변화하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아이들은 식습관 놀이를 통해서 음식 재료들을 만나고 나를 이해하고 맛을 경험하고 이해하며 몸도 마음도 자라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의 놀이 속에 함께 하시다 보면 우리 어른들이 얻고 싶었던 답을, 해결책을 갖게 되실 겁니다. 식습관 놀이 컨텐츠는 다양한 식재료로 다양한 방법으로 제공됩니다. 한두 번 아이들과 그 식재료로 놀이를 하시고 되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어머님이 같이 아이와 진행하시다 보면은 아이들의 식습관도 눈에 띄게 좋아져 있을 것입니다. 저희 영상에 앞으로 무궁무진한 식재료가 올라갈 예정이니 함께 해주세요.